파일럿 연출한 감독 김한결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황금, 황금 같은 주말에 저희 영화 보러 이렇게 많이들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화 재미있게 보시고 재밌으셨다면 입소문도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파일럿에서 윤슬기를 연기한 이주명입니다. 어, 아직 영화 안 보셨죠? 어, 영화 재밌게 보실 거죠? 네! <laughs> 이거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한번 해봤습니다. 어, 저희 영화 정말 행복하게 뭐 이렇게 치열하게 감동적이게 열심히 찍었으니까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다 보고 나셔서 뭐 취향에 맞으시면 입소문도 많이 많이 내주시고 에스엔에스 뭐 인스타그램 이런 데 올려주시면 제가 찾아가서 좋아요도 누르겠습니다. 더운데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언제나 네, 건강 챙기시고 사랑합니다. 즐겁게 관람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한정미 역할의 한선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너무 반갑습니다. 아니, 이렇게 무더운 여름 이 귀한 주말에 저희 영화를 함께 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떻게 좀 영화 보시기 전에 설레실 텐데 날도 더운데 많이 웃고 가셨으면 좋겠고 재밌게 보시고 재미, 재밌으셨으면 좀 주변에 즐거운 입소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날 더우니까 더위 조심하시고요. 항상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서현석 연기한 신승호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더운 날 저희 영화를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직 안 보셨죠? 네. 저는 봤습니다. 많이 봤어요. 많이 봤는데 너무 재미있더라고요. 즐겁게 관람하시고 항상 건강을 우선 챙기시고, 혹시 제가 객석으로 올라갈 기회가 생긴다면 우리 사랑하는 어머님들 사진 만약에 찍으시고 싶으시다 그러면 타이머만 없애주세요. 부탁. 십 초씩 떠버리면 안부도, 안부 묻기도 조금 길더라고요. 감사합니다.
네, 한병호 역을 맡은 조정석입니다. 네, 여러분, 저 방화 이, 이 동네 출신입니다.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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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세요? 어, 그래요? 예, <laughs> 예, 반갑습니다. 그래서 너무 반갑고요. 아, 참 어릴 때 친구들하고 함께 자주 놀던 어, 우리 공항동 방화동에서 이렇게 여러분께 저희 영화 재밌게 봐주세요 이런 무대 인사도 하게 될 줄 저 꿈에도 몰랐습니다. 너무너무 감회가 남다릅니다. 영화 부디 재밌게 봐주시고요. 그리고 재밌게 보셨으면 또 주위 분들한테 많은 입소문 좀 부탁드려요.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 영화가 오늘 잘하면 삼백만 관객을 돌파한다고 하네요. 예. 그러니까요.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예, 더 저희 영화 더 흥할 수 있도록 많은 사랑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행복하세요.
예, 저희 극장을 찾아주신 관객분들을 위해서 저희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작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네, 여름은 바캉스의 계절이잖아요. 바캉스 하면 떠오르는 필수 아이템 비치발리볼을 제가 소정의 선물로 준비했고요. 감독님 포함해서 배우 네 분, 총 다섯 분이 한 분을 선정해서 그분께 직접 전달해 드리러 갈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냥 자리에 앉아 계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출발!